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함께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 예수님 사랑해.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예수님의 사랑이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싹튼에 싹터요 하겠습니다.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이 조금 더 커졌어요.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싹이 나무가 되었어요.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이 커서 예수님의 사랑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우와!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우와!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곳
예수님의 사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우와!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우와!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우와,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곳 크신 사랑.
다 같이 자리에 앉아서 가슴에 손 얹고 좀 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마음으로 나는 예배자이다 찬송하시면서 나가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그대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교육부 국장님이신 진진석 장로님 나오셔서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수많은 기적 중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준비했어요. 자, 그럼 다 같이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의 현장으로 떠나볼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아멘.
저기 아픈 사람, 또한 저기 가난한 사람, 또한 저기 병든 사람, 힘이 들어서 쓰러져 넘어져서 일어날 힘이 없는 그런 모든 사람들 또한 다 내게로 오라.
아멘.
나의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께로 오라.
아멘.
예수님, 이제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지쳐서 배가 너무 고픕니다. 근데 저도 너무 배가 고픕니다. 하나님, 이제 사람들을 집으로 돌려보내서 밥도 먹고 잠도 자고 좀 쉬다가 나중에 다시 모이는 게 어떨까요?
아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준비하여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도록 하여라.
네? 예수님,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을 다 먹입니까?
왜? 못할 것 같으냐?
아니, 예수님, 여기 사람을 세워보십시오. 제가 대충 세워보아도 남자가 5,000명이나 됩니다.
그래. 아닌데. 내가 세어보니까 한 300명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예수님.
아닌데, 300명인데.
아니야, 다시 보십시오.
그래, 다시 한번 세어보도록 해.
여자아이들과 여자들과 사람들, 아이들까지 다 합쳐서 10,000명이나 됩니다.
그래.
그래요, 예수님. 이 많은 사람들을 다 먹이려면 200데나리온이 필요합니다.
그래?
여기서 잠깐 가만히 있어보자. 200데나리온은 현재 2천만 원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요, 예수님. 우리에겐 그만한 돈이 없어요. 우린 할 수 없습니다.
아, 빌립아, 할 수 없을 것 같으냐?
네.
아니다. 너의 믿음을 의심하지 말도록 해라. 어서 가서 먹을 것을 준비하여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도록 하여라. 어서 가서라.
알겠습니다. 네. 동쪽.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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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좀 보세요.
그래. 그래.
여기 한 아이가 가져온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가 있습니다.
소중한 귀한 것이구나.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수님, 이 정도 양이면 제가 다 먹고 남습니다.
왜?
다 먹고 다 못 먹어요. 여기는 이런 많은 사람들 어떻게 먹입니까, 이걸로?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래. 너 혼자 먹기도 좀 부족한 것 같긴 하구나. 그래.
맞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준비한 그 한 아이에게는 전부와 같은 소중한 것이기도 하단다. 어서 다른 제자들을 불러오도록 해라. 우리 같이 나누도록 하자. 어서 불러오도록 해라. 자, 우리 제자들 어디 있느냐?
우리 제자들 어디?
그래. 어서 나오도록 해라. 자, 어서. 자, 어서.
받들어.
자, 어서. 자, 우리 제자들에게 어서. 그래. 자, 어서. 자, 여러분, 아니. 기도하고 나누도록 해야지.
아직 얘야, 다민아, 기도를 해야 되느니라. 기도. 야, 기도를 먼저 해야지. 기도.
모이거라, 모이거라.
자, 어서. 자, 기도하자, 기도하자.
자, 기도를 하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손을 모으고.
여기 천하보다 귀한 한 아이가 준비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습니다.
아멘.
비록 작은 것이긴 하나 우리가 나눌 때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자, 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하여라.
그래, 어서 가거라.
어서 가도록 하라. 어서.
주세요. 주세요.
물고기도 주세요. 물고기도. 물고기도 주세요.
한 개씩이야? 한 명 한 개씩이야? 주세요. 고마워요. 찍으세요. 아니 있어요. 없는 사람도.
주세요.
밑에는 박수가 한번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어떠셨어요? 괜찮았나요? 저희가 매주 예배를 드릴 때 아까 처음에 예배 시작하기 전에 보셨던 영상, 애니메이션입니다. 이 친구들입니다. 네. 원래는 굉장히 많. 그리고 전도사님 뒤쪽에 있는 친구들이 누구냐면 우리 찬양팀 친구들입니다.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매주 토요일 날 저희가 3시 정도에 모여가지고 저 친구들이 다 연습을 해서 오늘 한 것처럼 이렇게 찬양 율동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는 옷을 입고 있죠. 우리 드라마 팀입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원래 드라마는 당초 계획은 저희가 처음에 계획할 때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많게는 한 두 번 정도라고 이렇게 이제 저희가 계획을 했었는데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사실 저희가 좀 아마추어여서 굉장히 어설픈데 아이들의 눈에는 또 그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재밌어 해서 좀 수고스럽지만 우리 팀장님, 우리 한누리 팀장님이거든요. 우리 팀장님이시해서 네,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이 드라마가 대본이 있는 게 아니에요. 저희가 드라마를 다 이렇게 대본을 다 짜서 매주 그 공과에 맞는 대본을 짜서 저희가 토요일 날 3시부터 연습하고 그날 주일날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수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미디어 팀입니다. 우리 인사 한번 할까요? 미디어 팀요. 네, 세 분입니다. 세 분. 저희가 행해지는 모든 예배 영상 그리고 또 모든 예배 사진 다 사진 찍고 영상 찍어서 매주 편집을 해서요. 연초중앙교회 유튜브 채널에 저희가 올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유초등부 밴드가 따로 있습니다. 그 밴드의 사진과 영상이 매주 작업된 것이 올라가 있습니다. 우리 관심 가지셔서 한 번씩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선생님들입니다. 우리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
저희가 지금은 7개 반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총 재적 인원은 46명이고 3명의 친구들이 못 오고 있습니다. 43명이 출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3명의 친구들은 겨울 방학 때 친척집을 가서 아직까지 못 오고 있는 친구들.
같이 말씀을 나눠볼 거예요. 전도사님이 항상 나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설교할 게 없어요. 스킷 드라마가 너무 잘해. 그래서 설교할 게 없어서 거기 나오는 한 인물 가지고 항상 설교를 합니다. 어떤 아이를 잡을 거냐? 바로 한 아이라는 사람이에요. 같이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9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6장 9절 말씀. 아멘. 오늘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에 나오는 한 아이 가지고 말씀을 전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앞에 초코파이가 나올 거예요. 초코파이 한번 보여주세요. 네, 초코파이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 초코파이 가지고 몇 명의 친구들이 나눠 먹을 수 있을까요? 한번 손 들어서 발표해 주신 사람. 좋아. 몇 명? 7명. 와, 믿음이 좋아요. 한 명. 한 명. 네, 좀 기도 열심히 하자 우리. 한 명, 맞아, 한 명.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요, 고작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개 가지고 남자만 5,000명, 그리고 여자와 아이들 합해서 만 명이 넘는 사람을 먹였어요. 와, 대단하죠. 이것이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 중 하나예요. 예수님은 이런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세요. 우리 예수님이 그러신 분입니다. 한 어린이가 예수님께 도시락을 드리자 그 도시락은 기적의 도시락이 되어요. 기적의 도시락이 되고 그 기적의 도시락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성경에 쓰여집니다. 성경에 사복음서라고 있어요. 사복음서인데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기록되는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하나의 작은 것을 예수님께 드렸고 예수님은 그것을 가지고 감사기도를 하였어요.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배불리 먹는 기적을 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그런 기적을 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그런 기적을 보았는데 전도사님은 이 기적을 보고 느낀 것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었나? 우리 연초중앙교회 친구들도 작은 헌신만 있으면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전도사님은 깨닫게 됐어요. 할렐루야! 믿으시나요? 우리 친구들의 작은 헌신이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의 헌신이 필요해요. 그런데 헌신이 무엇일까요? 헌신. 전도사님, 헌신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헌신은 무엇이냐면 온갖 마음을 바쳐 힘을 다하는 것을 헌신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힘든 것을, 어려운 것을 요구하시지 않아요. 그냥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조그만한 것, 그것만이라도 헌신하기를 원하세요. 10분 일찍 교회 나와서 신발장 정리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선생님을 도와서 주보 적기도 할 수 있어요. 이런 모든 것들이 작은 헌신들이에요. 그리고 새로운 친구들 왔어요. 새로운 친구들 왔으면 우리 같이 놀아줄 수도 있고 도와줄 수도 있고 상처받은 친구 있으면 같이 대화하면서 풀어줄 수도 있어요. 이런 헌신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세요. 너무 쉽죠? 쉬워요, 헌신하기. 정말 쉬워요. 전도사님이 이 이야기를 한 이유는 전도사님이 원해서 하는 말이 아니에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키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의 헌신에 대해서 전도사님과 말씀을 나누는데요. 이처럼 우리 친구들이 작은 헌신을 하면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부터 여러 가지 모습으로 헌신할 수 있는 친구들 손! 없다. 와, 없다. 이거 하나님이 실망하실 수도 있겠다. 우리 뒤에 어른이들은 생각이 없어요. 할 생각이 없어. 참여를 안 해. 우리 친구들 다 손 드는데 우리 어른이들은 손을 안 들어요. 자, 전도사님과 약속하겠습니다. 자, 다 손 들어서 하나님과 약속하는 거예요. 헌신할 수 있는 사람들 다 손 듭니다. 다 손 들어서 손 안 드는 친구들은 제가 봤을 때 네, 기도가 많이 부족합니다. 네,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네, 손 들어서 약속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제가 하나님과 약속하겠습니다. 손을 딱 내려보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과 전도사님과 선생님과 부모님들 다 같이 약속했어요. 이걸 어기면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알겠죠? 거짓말한 거에 안 지키면 다음 주 전도사님이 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신발장 정리 하는지 안 하는지 보겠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는 삶을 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찬양하시면서 찬양하실 때 우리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 및 광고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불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불이 변하여 포도주 되네. 예수님, 예수님,
할렐루야. 우리 주일학교 예배 재밌죠? 우리 친구들 많이 전도해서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우리 교회 꿈나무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 어린이 주일인데 우리 앞에 우리 친구들이 있는데 우리 어른들이 우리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뒤에서 우리 손 다 들고요. 우리 애들 축복하면서 한 30초만 우리 애들을 위해서 잠깐 통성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우리 친구들 하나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였사온데 이 시간까지 같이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일학교를 하나님 지키시고 우리 전도사님과 부장과 모든 교사들과 아이들 하나가 되어서 주의 나라에 큰 일꾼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 꿈나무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주님께서 친히 안으시고 안수하여 주셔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랄 때에 하나님과 사람에게 칭찬 들은 것처럼 우리 아이들도 하나님과 우리 성도들과 부모님에게 칭찬받는 귀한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한 분 우리 인사.